제네럴모터스와 르노가 한국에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며 국내 자동차 생산 공장이 글로벌 핵심 거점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GM은 한국지엠 창원공장과 부평공장에 각각 구천억 원, 이천억 원을 투입했습니다. 이를 통해 한국지엠은 연간 오십만 대 생산 능력을 확보했습니다. 특히 창원공장은 경차 스파크를 단종하고 내년 일 분기부터 신차 씨유브이 양산에 들어갑니다. 부평공장에선 트레일블레이저와 함께 또 다른 씨유브이 파생 모델을 생산합니다. 르노 역시 육 년간 한국에 수억 유로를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우선 르노와 중국 지리자동차가 합작한 하이브리드 차를 르노코리아 부산공장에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생산합니다. 다만 업계에선 두 회사 모두 국내에서 전기차를 생산하지 않고 모델도 다양하지 않는 점을 우려하고 있습니다.
아직까지 제대로된 전기차를 선보이기에는 어, 좀 어떤 상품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양극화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
GM과 르노가 노사관계, 고임금 등의 장벽에도 한국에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만큼 향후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. 뉴스토마토 황준익입니다.